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이 최우호국이라고 장담했던 베트남이 되려 중국의 속을 쓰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미 대중국 무역에서 거리두기를 확실히 하고 있는 와중에 중국이 사활을 걸고 수호하려고 하는 남중국해 구단선 내에 영토 분쟁 지역에 무려 스물한 개나 되는 인공섬을 건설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시진핑이 아주 골치 아프게 생겼는데요. 여기 대해서 와이타임즈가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월저널은 현지 시간으로 삼 일 중국이 장악하려고 하는 아주 중요한 해상교통로 중 하나인 남중국해에서 베트남이 중국의 지배력에 도전하고 나섰다면서 베트남은 사 년 넘게 스프래틀리 군도, 그러니까 중국명으로는 난사군도로 하는데 이 스프래틀리 군도의 바위, 암초, 환초를 실질적인 베트남 영토로 만들어 군사적 영향력을 확대하는 요새화된 인공섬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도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월저널은 스프래틀리 군도는 하노이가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지만 이 외에도 중국뿐만 아니라 대만, 필리핀, 말레이시아, 브루나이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군도라면서 월저널과 남중국해를 연구하는 분석가들이 검토한 위성 이미지에 따르면 바다 밑에 암초와 암반, 산호초 등을 매립해서 군사적으로 강화된 인공섬을 구축해서 여러 개의 항구, 대형 군용기를 수용할 수 있는 이 마일, 그러니까 삼 점 이 킬로미터 길이의 비행장 활주로, 탄약 저장소, 중화기가 배치된 방어 참호가 갖춰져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남중국해는 전 세계 해상 무역량의 삼십 퍼센트, 연간 삼 조에서 삼 점 오 조 달러 규모의 물품이 통과를 합니다. 또 중국의 타이완 무력 침공 시에 미 해군력의 주요 보급 루트이기도 합니다. 더불어 대한민국에도 매우 중요한 무역 통항로이기도 하지요. 눈여겨볼 점은 이 베트남의 스프래틀리 군도 점유지역이 중국이 의욕적으로 또 중국의 해상 세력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요새화하려는 그런 시도에 정면 대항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 대해서 월저널은 베트남 이 섬들에 대한 군사화는 중국을 제외한 어떤 나라도 남중국해에서 수행한 군사화보다도 훨씬 더 강력하다면서 남중국해는 세계 무역의 핵심 통로이며 대만을 둘러싼 분쟁이 발발할 경우에 미군의 중요한 재보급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베트남 인공섬은 스프래틀리 군도에서 이천십삼 년 말부터 본격적으로 인공섬을 구축해서 군사시설화한 중국에 대한 맞대응이자 베트남이 남중국해에서 군사력을 투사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베트남은 이 군도 내에 자국이 점유한 간조 노출지, 그러니까 바닷물이 가장 빠졌을 때만 수면 위로 드러나는 암초나 모래톱을 말하는 건데 여기와 암초 스물한 곳에 모두 새 땅을 조성했습니다. 중국은 이 스프래틀리에 일곱 개의 인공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워싱턴의 싱크탱크인 씨에스아이에스는 지난 삼월 현재 남중국해 모두 팔 점 구 제곱킬로미터 규모의 인공섬들을 조성했는데 이는 중국의 십육 점 이 제곱킬로미터에 이어서 두 번째로 큰 규모라고 짚었습니다. 씨에스아이에스는 이어서 이 중에서 베트남이 구축한 가장 크고 정교한 인공섬인 바크 캐나다 암초의 경우에 천연 석호가 보호하는 항만에 다수의 부두가 설치됐고 삼 점 이 킬로미터의 활주로와 탄약고도 건설했다면서 현재도 추가 확장을 위해서 바다의 흙과 모래를 파내는 준설선이 활동 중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씨에스아이에스는 또 과거 몇 개의 건물만 있었던 샌드케이도 수년 만에 대형 항만과 군사시설을 갖춘 대형 해상 요새로 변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월저널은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중국은 베트남으로부터 스프래틀리 군도와 북쪽에 있는 또 다른 분쟁 군도인 파라셀 군도, 중국말로는 시사군도라고 그러는데 이런 여러 지형을 강제로 빼앗았고 이 전투에서 수십 명의 베트남 군인이 목숨을 잃었다면서 최근 중국은 이천십이 년 필리핀으로부터 스카보로 암초를 빼앗았고 이는 베트남을 포함한 역내 다른 국가들 사이에서 중국이 자신들에게도 같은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우려를 불러일으켰으며 중국은 또한 베트남이 자국 영토라고 여기는 해역에서의 석유 및 가스 탐사를 중단하도록 압력을 가했고 베트남 어민들의 파라셀 제도 접근을 방해했다라고 짚었습니다. 이후 중국은 파라셀 군도 전체를 점령해서 하이난성 산사시의 행정구역으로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파라셀 군도에도 우디 아일랜드, 융싱다오라고 그러고요. 아, 트리 아일랜드, 수다오, 아, 트러먼드 아일랜드, 진인다오 등 이 세 개 주요 섬에 이 점 칠 킬로미터 길이의 활주로, 격납고, 미사일 기지, 레이더 기지, 해안 방어 시설을 갖췄습니다. 그러나 베트남 통일 이후에 하노이 정부는 파라셀 군도의 영유권을 주장하면서 중국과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베트남이 스프래틀리 군도에 스물한 개의 인공섬을 건설하면서 중국과 맞짱을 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중국은 이외에도 이천십이 년 사월에는 해상봉쇄, 접근 거부 등을 통해 필리핀으로부터 어, 스카보로 암초를 강탈했는데 이천십육 년 이 해역에 대한 중국의 영유권 주장이 법적 근거 없다. 이런 국제상설중재재판소 피씨에이의 판결에도 불구하고 계속 실효 지배를 하면서 필리핀군의 접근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월저널은 베트남은 이천이십일 년에 스프래틀리 제도의 여러 암초와 바위 근처에 거대한 준설선을 보내 대규모 토지 매립을 시작했다면서 베트남은 또한 육지 굴착기를 사용하여 해안 가까이에서 자재를 끌어올려 섬의 면적을 확장했으며 그런 다음 새로운 땅덩어리를 침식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암석과 콘크리트 벽으로 보강했다라고 짚었습니다. 월저널은 변화의 규모는 샌드케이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몇 년 만에 몇 채의 건물이 있는 작은 섬에서 대규모 요새 항구와 기타 군사시설을 갖춘 광활한 전초기지로 변모시켰다라고 밝혔습니다. 월저널은 이와 함께 중국은 남중국해 요새화된 섬들을 활용하여 본토에서 연료를 재보급하고 물자를 보충하지 않고도 선박과 항공기를 장시간 배치할 수 있도록 했다면서 또한 수로를 가로지르는 다른 국가들의 움직임을 가시화할 수 있도록 광범위한 레이더 및 기타 감시 인프라를 구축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씨에스아이에스 이 아시아 해양 투명성 이니셔티브의 부소장인 해리스 프레터는 베트남이 다른 국가에 대한 침략을 지시하지는 않겠지만 새로운 전초기지를 비슷한 용도로 활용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보스턴 칼리지의 강부 교수도 월저널에 중국의 섬 건설은 동남아 여러 나라의 경제적 이해와 항해권을 위협했지만 베트남이 그런 식으로 행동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면서, 그래서 이 중국이나 필리핀 등의 국가들이 베트남의 인공섬 건설에 별다른 시비를 걸지 않고 있다 하는 겁니다. 특히 중국의 경우에 베트남이 인공섬을 건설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못마땅하게 생각하긴 하지만 베트남 준설선의 스프래틀리 인공섬 접근을 물리적으로 막지는 않았습니다. 이는 중국이 세컨 토마스 암초를 지키는 필리핀 해군 초소에 접근하는 보급선을 차단하고 물대포 공격을 하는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중국은 필리핀을 미국의 대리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중국은 현재 베트남의 해군과 공군력으로는 전면전 발생 시에 이 인공섬들을 실질적으로 방어하기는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그저 눈 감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트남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 마음이 편치는 않을 겁니다. 이를 문제 삼게 되면 이 중국과 베트남 간의 외교 관계에 심각한 문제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저 참고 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겁니다. 미국도 중국의 인공섬 구축은 공개적으로 비판하면서도 베트남 인공섬에 대해서는 중국에 대한 잠재적 방어벽으로 간주해서 공개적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미중 간 무역전쟁이 격화되면서 베트남이 중국과 확실한 거리두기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 사월 시진핑 국가주석이 베트남을 방문해서 미국의 관세에 공동 대응하자고 제의를 했지만 베트남은 그런 제안에 동조하기는커녕 아예 대중국 압박을 더욱 강화하는 모양새를 보여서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렇지 않아도 시진핑 도착 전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통화를 하면서 조율을 한 것에 불쾌감을 드러냈던 중국은 시진핑이 떠나고 난 뒤에 아예 뒤통수를 세게 얻어맞은 꼴이 됐습니다. 여기 대해서 우리 채널이 시진핑 떠난 뒤 뒤통수 친 베트남, 대중국 무역 확실히 거리두기 나섰다, 이런 제목의 정세 분석 유튜브로는 삼천이백구십이 회를 통해 자세히 설명해 드린 바 있습니다. 심지어 베트남은 무기 구매에 있어서도 러시아나 중국산이 아니라 미국산으로 라인을 바꿔 탔습니다. 이는 베트남이 지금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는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방위산업 전문 웹사이트인 나인틴포티파이브는 지난 사월 베트남이 미국과 에프 십육 전투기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면서 하노이는 록히드 마틴의 단발 엔진 전투기 최소 스물네 대를 도입할 예정이며 다른 미군 장비 합치면 양국 간의 역대 최대 규모의 방위 계약이 될 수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나인틴포티파이브는 이어서 베트남은 록히드 마틴이 최첨단 사 세대 전투기라고 부르는 에프 십육 브이 모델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렇게 베트남은 확실하게 중국이 아닌 미국 편에 줄을 섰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베트남에게 뒤통수를 얻어맞은 셈이 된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베트남이 남중국해 스프래틀리 군도에 위치한 스물한 개 섬을 매립해서 군사 요새화하고 있다는 점을 어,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 요새가 아니라 사실상 중국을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는 증거이고 언제든지 중국의 확장 공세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전초기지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그래서 베트남은 경제를 포함해서 심지어 군사면에서도 중국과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